앞 시간이 좀 길어져 가지고 좀 늦은 것 같은데 시간은 항상 끝나는 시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말씀은 다 붙잡고 가셔야 됩니다. 바쁘다고 막 가시면 안 되고, 그전에는 우리 11시에 예배 드렸어요. 항상 11시에 들어가고 12시 넘겨서 끝나고 새해를 맞이하면서 기도하면서 돌아간 기억이 납니다. 오늘 제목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오늘 여기 붙였죠. 여러분들은 매년 이거 볼 때 무슨 생각납니까? 이거 붙이는데 우리 홍구 목사님 또 정인웅 전도사 둘이 했는데, 홍구 목사님 원래 좀 높은데 무서워요. 근데 이 기적입니다, 이렇게 붙이는 거는. 근데 하필이면 또 얼마 전에 사고 난 게 또 생각이 난다고 그래가지고 좀 제가 막 기도 엄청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붙들어 달라고. 혹시 떨어지면 천사로 받들어 달라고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또 아름답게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1년 동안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걸 뭐 다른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은 생각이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할 때 아슬아슬하고 좀 불안해요. 저기 높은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약육강식의 원리대로 세상이 지배된다면 산속에는 호랑이만 남아있겠죠, 그죠? 호랑이만 남아있고 약한 동물은 다 없어지겠죠. 힘 있는 호랑이가 살아가면서 자꾸 새끼를 낳고, 또 힘없는 토끼는 다 잡혀먹히고, 뭐 노루도 다 잡혀먹히고, 이러면 온 산에는 호랑이만 남게 됩니다. 약육강식의 원리라고 세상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토끼가 많고 또 사슴도 많고 노루도 많고 멧돼지도 많고, 멧돼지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근데 호랑이는 공식적으로 우리나라 산에는 한 마리도 없어요. <laughs> 그죠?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힘센 호랑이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이 거기에 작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하나님께서 우주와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그의 뜻과 그의 계획에 따라 섭리하시는 절대적인 권위를, 여러분 여기에 절대적인 것입니다. 100%라는 것이죠. 이는 하나님이 창조주이면서 통치자로서 모든 것을 그분의 계획과 목적에 따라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히브리어 헬라어 공부도 좀 하겠습니다만 <laughs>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원문을 좀 봐야 돼요. 히브리어에 보면 말라크라고 합니다. 그것은 왕으로 통치하다 이런 말입니다. 좀 이해하시기 쉽잖아요. 그죠? 주권을 가지다라는 의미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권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에 보면 히브리어는 이제 구약에 쓰여진 성경이고요, 말이고요. 헬라어는 신약 성경을 말합니다. 신약에 쓰여진 글이죠. 거기는 퀴리오스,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퀴리오스, 그것은 주인이란 말입니다. 주님이란 뜻으로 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로 아시면서 오늘 첫 번째, 그렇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잖아요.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그러는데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거죠. 아니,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모르면 되겠습니까? 네, 막연하게 믿는 분들이 사실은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거죠. 그분은 첫 번째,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영어로 보면 출애굽기 3장 14절 I am who I am. 직역을 하면 나는 나다. 나는 나다. 좀 말이 이상하죠? 영어로 이제 바꿔가지고 한 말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있는 자다. 이 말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백성들 데리고 나와라. 네 백성들이 가서 말하라. 그럼 백성들이 누가 보냈냐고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너희 조상 하나님께서 보냈다고 하라. 그 이름을 이렇게 말해라 그랬어요. 나는 나다라는 분이 불렀다고 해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있는 자가 불렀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스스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곳에 있는 여러분 책장도 있고 우리 의자도 있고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마이크도 있고 시계도 있고 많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냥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어요. 다 누군가가 만들었고 제조한 회사도 있습니다. 화단의 식물과 이쁜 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꽃의 씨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림과 음악, 그것도 역시 만든 작자에 의해서, 작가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상과 학문도 그것을 처음 발견하고 그것을 발표한 사람에 의해서 존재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도 여러분 전부 부모를 통해서 출생하는 존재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확 떨어진 게 아니에요. 옛날에 갑자기 뭐 박혁거세인가요? 알에서 태어난 그런 거는 신화하고요. 전부 부모가 있어서 출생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하는 것은 그런데 스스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또는 무엇에 의해서 존재하게 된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누군가를 의존하여 존재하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다. 그분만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창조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신에 의해 존재하시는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타인이나 외부에 의해서 존재하지 않고 자신으로 말미암아 존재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존재의 기원입니다.
만물을 존재하게 하는 만물의 또 기원이 되십니다. 이 땅의 모든 만물의 삼라만상, 천하 모든 것, 거기에 기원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에 의해서 나왔고 하나님에 의해서 존재하다가 하나님에 의해서 다 사라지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입니까, 여러분? 참새 한 마리도 그래서 하나님 계획이 없으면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그랬어요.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의존해서 살아야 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형상대로 흙으로 지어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가장 하나님 닮게 만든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는 자존자입니다. 자존자. 자존성과 독립성을 가지고 계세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유의 주재자다, 만물의 창조주다, 생명의 주관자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피조물과 인간은 하나님을 의존하여 살아 움직이고 존재하는 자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원래 인간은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사는 존재예요. 하나님 영광을 살다가 영원한 나라에 가는 것이 인간의 본연의 의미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마음껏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하나님 나라를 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두 번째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지정의가 완전한 인격의 하나님이세요. 모든 걸 하실 때 인격적으로 하시지 비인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가끔 보면 초인격적인 부분은 나오죠. 그러나 비인격적인 부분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생각하시고 느끼시고 판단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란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람들에 의해서 고안된 개념이나 이론도 장치도 아닙니다. 그러나 수많은 종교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냈어요. 사람들이 신을 만들고 경전을 만들고 사원을 만들고 해서 섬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야. 처음부터 계신 분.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시고 함께 하시는 인격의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자는 하나님의 성품까지도 닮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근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성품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이 회복돼 버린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원래 인간으로 돌아갔다. 그러면 우리 삶이 어떻게 살면 됩니까? 원래 인간적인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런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원래 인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여러분 초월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바 절대로 거룩하십니다. 절대로 거룩하시. 그래서 이사야 6장 3절에 이사야가 봤잖아요. 뭘 봤습니까? 천사들이 뭐라고 했어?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표현할 길이 없어요. 그냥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신 그분. 그래서 우리는 그분의 거룩함을 찬양하고 그분의 거룩함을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은 모든 불결에서 자유임을, 즉 순결을 의미합니다. 모든 불기에서 해방된 순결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5절에 보니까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어둠이 조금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냥 빛 자체예요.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죄를 증오하시는 그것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죄를 최고 싫어하는 거예요. 잠언서 15장 9절에 보니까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정의와 거룩하심을 기뻐하는 일로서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악이라든가 죄를 행하지 않는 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에게서 죄인을 떠나게 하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에베소 2장 13절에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가까워졌느니라. 하나님과 결별이 됐잖아요. 하나님께 쫓겨나 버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멀리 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이제 가까워진 사이가 돼버린 거예요. 별로 아멘 안 하시네. 얼마나 축복된 메시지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까워져 버렸어요. 하나님, 우리가 죄인인 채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이 죄 문제를 끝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그 축복을 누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그리고 죄인을 벌하심에 의해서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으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 그 죄를 기억하신다니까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늘 말하는 분 아닙니까? 전지전능하심, 무소불능하심, 못하시는 것이 없는 분. 그래서 빌립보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 있으라 그러잖아요. 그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한 거예요. 모든 한계를 뛰어넘는 겁니다. 왜요? 그분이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안 계시는 곳이 없는 분이에요. 어디든지 있는 분입니다. 창세기 2장 18절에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겠다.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야곱에게 한 말이에요. 야곱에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삼아라. 땅끝까지 증인되라. 만민에게 가라. 그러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분은 무소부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 4장 6절에 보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나다 그랬어요. 모든 지혜와 지식에 뛰어난 분. 그렇지요. 지구상에 어떤 사람도 여러분 범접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하지 않습니까? 세상에 살아왔던 모든 사람들 IQ 곱하기, 지금 살고 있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 IQ 곱하기, 앞으로 살 모든 사람의 IQ 곱하기, 억만을 해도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따라갈 수 없다. 그런 하나님 우리가 믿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는 게 그냥이 아니에요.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신 거예요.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물과 피를 다 쏟고 죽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게 법을 하나님 만들었어요. 그걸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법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하나님 자녀의 아버지가 된 거예요. 이 놀라운 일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했길래요? 은혜로. 어떻게 했길래요? 그 사실이 믿어져서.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그리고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돼 버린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이 누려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창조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무에서 유로의 창조입니다. 창세기 1장 1절로 25절에 하나님은 모든 것 없는 상태에서 말씀으로 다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창세기 1장 27절 28절에 우리 인간까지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너무너무 기뻐하셨어요. 너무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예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예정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미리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에베소 1장 4절 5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창세 전에 우리를 미리 택하셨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다 여러분들이 이래봐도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창세 전에, 이 땅이 생겨나기도 전에 여러분들 미리 택하셨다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돼갖고 예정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다 믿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누군가를 통해서 듣고 영접하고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여러분의 구원은 여러분 창세 전부터 시작해갖고 예정된 날까지 연결된 거예요. 그것이 어디까지? 영생의 천국까지.
그냥 구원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예수 믿었더니 죄, 저주, 사단에서 해방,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창세전부터 영세 후까지 다 연결되는 구원. 이 응답을 우리가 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섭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다 예정하시고 준비하셨습니다. 다 준비하셨어요. 뭐까지요? 죽음까지도. 저와 여러분들은 시한부 인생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시한부 인생이지만 죽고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한 영생까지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작정에까지 들어갑니다. 작정. 모든 일을 그분 뜻에 따라 하는 거예요. 미리 정하시고 계획하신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작정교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절대 주권을 믿어버리면 문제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의 통치입니다. 그분이 온 천하 만물, 삼라만상, 모든 인간 다 하나님의 통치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생사화복까지도 그분이 주관하세요. 잘 되고 안 되고 뭐 이런 모든 것, 병들고 안 들고 다 하나님의 통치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완벽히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천국과 지옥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움직이십니다. 간단했어요. 아니, 저 사람은 저렇게 열심히 살고 착하게 사는데 왜 지옥 갔느냐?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은 뭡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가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이렇게 못된 짓을 열심히 했는데 왜 천국 왔느냐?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가면 안 되겠죠, 그죠? 예수 믿는 사람은 결론, 열매, 응답의 그 증거를 가지고 가야 될 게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제 극한 상황을 말한 거예요. 우리가 부자와 나사로 얘기에서도 그런 얘기를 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부분들을 다 절대 주권 속에 들어오게 하셨다는 거예요. 심지어 천사와 사단까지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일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욥기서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잘 먹고 잘 살게 하니까 저게 잘 믿죠? 뭐 네가 한번 건드려봐라 한번. 생명 말고 한번 건드려봐라. 하나님이 허락했잖아요. 하나님의 모든 절대 주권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섭리하시고 섭리하신 모든 것을 지금도 앞으로도 움직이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시간표를 따라서 하나님은 인도해 가신다. 그리고 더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신자든 불신자든 모든 인간의 생명과 운명과 모든 미래까지도 주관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불가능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 능력이 무한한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라는 얘기예요. 내 능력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내 지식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이사야 40장 28절 31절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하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지 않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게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이 여러분 집에서 한번 묵상해 보시죠. 이 말씀을 저는 묵상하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새 힘을 주신다 그랬어요. 시편 103편 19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그렇죠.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 중의 왕이십니다. 이사야 46장 10절에 보니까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나님의 주권은 그의 계획과 뜻을 반드시 이루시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하다가 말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다가 힘에 붙여서 스톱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관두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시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 4장 35절에 보니까 땅의 모든 거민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여기신다. <laughs> 아무리 힘세면 뭐합니까, 여러분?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 단번에 밤에 끝내버리잖아요. 천사 하나 보냈는데 끝내잖아요. 천하 만민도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바로 끝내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 정도로 엄청나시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 인간의 계획보다 더 높고 절대적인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은 모든 상황을 선하게 바꾸시는 섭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21장 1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여러 물길과 같아서. 하나님의 주권은 사람의 마음과 결정까지도 다스리는 거예요. 나는 이쪽 마음을 가졌는데 하나님이 이쪽 마음을 갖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나는 아닌데 하나님이 그렇게까지도 하신다는 겁니다. 에베소 1장 11절에 보니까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역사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이 다 역사하시고 결정에 따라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은 모든 일을 그의 뜻에 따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왜 한국에 태어났느냐? 요즘에 한국에 태어난 거 막 딴 데 갔으면 좋겠다는 사람 많잖아요. 한번 우리나라 터지면 연속으로 터져버려요, 이렇게. 여러분, 그 생태 같은 사람들 너무나 안타깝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가족 단위로 그런 일이 일어날 줄 알고 가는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해요. 아유, 한국에 살고 싶지 않다. 한국 떠난 사람도 많이 나옵니다. 문제만 생기면 떠나버려요. 뭐 가면 대수입니까, 여러분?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그래도 우리 한국이 좋대요. 맞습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한국에 사는 게 너무 기쁘고 감사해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조금만 바꾸면 돼요. <laughs> 조금만 바꾼다는 게 뭡니까? 조금만 정말 예수 잘 믿으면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 잘하면 돼요. 그러면 정치도 바뀌고 경제도 바뀌고 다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이 이렇게 막중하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한국에 태어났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니까요. 우리가 언제 태어났습니까? 왜 그때 태어났냐? 좀 좋은 때 태어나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언제 죽습니까? 왜 나는 이때 죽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그 중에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믿는 것을 말해요. 그것을 믿는 자들은 첫 번째 어떻게 됩니까? 나를 내려놔야 돼요. 내가 드러나니까 안 돼요. 나를 내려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 얼마나 적절한 표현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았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기 끝에 바늘만 하나 꽂아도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병원에 가서 링겔 한번 맞아봐. 아무것도 못해요. 네? 그냥 막 더 아픈 것 같아요. 움직이지도 못하잖아요. 막 이렇게 하고 가잖아요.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면 움직일 수 있습니까? 그냥 끝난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주인을 바꿔버리라는 얘기예요. 인정하는 자가 믿는 것은 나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엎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엎드리는 것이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내가 나를 내려놨다는 것은 내가 드러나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나를 드러내지 않으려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죠. 심지어 예수님까지도 육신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드러나고 싶었어요. 왜요? 너무 힘들거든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잖아요. 그게 육신으로 보면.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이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보니까 조금 나아가사 예수님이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육신이 나타났기 때문에 예수님도 엎드린 거예요. 피눈물을 흘려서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왔습니까? 어려움이 왔습니까? 나를 내려놓고 엎드리세요. 그러면 세 번째 인도받게 되는. 여러분, 이건 순서입니다. 그러면 인도받는 거예요. 내 뜻과 내 생각, 세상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거예요. 잠언서 3장 5절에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6절에 보니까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나오잖아요. 인정하라. 그를 인정하라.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라. 그분의 능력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험악한 길 한 번도 가보지 않은 2025년을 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번째, 임마누엘을 누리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이 임마누엘을 누리는 거잖아요. 내가 하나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사실을 누리는 거예요. 어떤 상황과 문제, 사건 속에서 함께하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시간을 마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빨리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다 알아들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만일 하나님의 주권이 없다면 그럴 일은 없겠지만, if, 영어 그밖에 몰라요. If, 만약에 없다면 봄철에 태어나가지고, 그죠? 봄이 얼마나 좋으면 꽃 피고 뭐 피고 하면. 그래서 99세까지 재밌게 살다가, 맛있게 재밌게 멋있게 살다가 하나님도 없는데 할 짓 다 하고, 그죠? 하나님 안 계신데 뭐 할 짓 다 하고, 그러다가 가을바람 솔솔 불 때 그때 확 가버리면 되잖아요. 그죠? 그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여러분? 가자 확 됩니까? 여러분, 금실이 좋은 부부들은 뭐라고 말하는지 압니까? 갈 때 같이 갔으면 좋겠다. 그게 내 마음대로 됩니까? 그게? 안 되잖아요, 그죠? 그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없다면 우리 마음대로 그렇게 됩니까? 그런다고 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들, 태어나고 죽는 것, 우리의 심장이 뛰고 호흡이 있는 것, 자고 깨는 것조차도 어느 하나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그죠? 코끝에 코와 5분만 막아버리면 그냥 갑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얼마나 나를 생각하면서 합니까? 내가 누군가, 나는 누구냐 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건데. 우리 여러분 코끝에 5분만 막으면 끝나요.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말했어요. 시편 36편 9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얼마나 엄청난 고백을 했습니까, 여러분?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그 빛을 보리이다. 다윗이 얼마나 잘 깨달았는지 몰라요. 하나님 빛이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만물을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2024년 여기까지 하나님이 하셨음을 인정합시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인정해야 돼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다 보니 여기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셨음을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현재 지금도 하나님이 하시고 계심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2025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땅에서도 그 날에서도 하나님이 하실 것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하실 것이거든요. 그걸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도 거룩해집시다. 부정한 것들과 세상들과 구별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승리의 기쁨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2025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앞뒤 좌우를 향해서 매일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이제 2025년은 이렇게 인사할 겁니다. 매일 그리스도 이제 앞에 빼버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시다. 너무 쉽죠? 예, 우리 속에 각인돼 버려야 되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4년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 감사하고 지금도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 미래를 책임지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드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주신 말씀이 우리 언약이 되어서 2025년을 가는 우리의 기준이 되고 응답이 되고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 되어지는 것을 인정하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며 하나님이 세우신 증인으로 현장 살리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 모든 문제에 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2025년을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여 하나님 쓰시는 축복의 증인으로 모든 현장에 서길 원하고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미래와 후대 위에 성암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